빠르게 알려드리는 브이식스 세라젬 사운드 사용법. 브이식스에는 스무 가지의 세라젬 사운드가 있다. 리모컨으로 세라젬 사운드를 손쉽게 변경 가능. 음성 안내 기능도 리모컨으로 편하게 설정. 브이식스의 리모컨에서 음표 선곡 버튼을 누르면 선곡 설정 상태가 되며, 선곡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면 세라젬 사운드, 유에스비, 블루투스, 음성 안내 기능 중 원하는 기능을 순서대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총 스무 개의 세라젬 사운드는 선곡 설정 상태에서 상하 버튼을 눌러 사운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음량 조절 버튼을 누르고 상하 버튼을 이용하여 음량을 조절하거나 음량 조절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는 것으로 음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음성 안내 설정 상태에서 사운드 일시정지 버튼 혹은 볼륨을 영으로 설정하면 음성 안내가 비활성화됩니다. 감사합니다.